자, 종목 체킹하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피씨입니다. 디피씨 오늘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예, 급등을 했고요. 어, 오늘 사실상 예, 뭐 상한가 마감을 하게 되면서 어, 새로운 포문을 좀 열었고, 이로 인해서 추가적인 랠리 포인트가 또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좀 하시면 좋을지 그에 대해서 간단히 또 살펴보도록 하겠고, 단기적으로 좀 보시게 되면 이때 장대양봉 형성 이후에 이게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약간 변형된 역헤드앤숄더를 기록하면서 라인이 좀 육십이 평, 예, 하단을 필두로 커버링 들어갔고, 오늘 이제 슈팅이 나오면서 어, 음구름대까지 모두 돌파 마감한 모습이거든요. 이에 대해서 약간의 오버페이스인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매수해야 될지 등등 한번 살펴보는 시간 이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디피씨입니다. 팔십이 년도 처음 설립된 기업이고요. 어, 업종은 전자코일 변성기, 기타 전자, 유도자, 제조업 영위하고 있습니다. 어, 팔십이 년 설립해서 이제 구십오 년도 상장되었고요. 작년 매출액 천칠백억대 기록을 했죠. 자, 보시면 시총이 칠천오백억대 이어가고 있고요. 어, 이슈되는 부분 보시는 것처럼 디피씨, 빅히트 지분 팔 퍼센트 보유펀드 먹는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빅히트와 연관성이 좀 있고요. 어, 빅히트 하이브가 이제 저스틴 비버와 아리아나 그란데, 네, 이런 시장까지도 먹게 되면서 관련주로 굉장히 각광을 좀 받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히 체크를 좀 해주시고요. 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좀 이어가면 좋을까요? 일단 일봉상 대응은 의미가 없습니다. 너무 단기적으로 급등을 좀 이어왔기 때문에 일봉 보고 대응은 재미가 없고요. 어, 적어도 십 분봉 정도는 잡고 대응을 좀 이어주셔야 되는데, 일단은 뭐 내일 시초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시초가 어, 그냥 갭을 띄우냐 갭상을 띄우냐에 따라 다른데, 일단 갭상 띄우면 무조건 홀딩입니다. 일단 깨지기 전까지는. 네, 그리고 어, 그렇지 않는다면 십 분봉 기준 오일선 잡고 대응하시는 게 타당합니다. 자, 종목이 일단 순식간에 급등한 거잖아요. 네, 순식간에 급등한 만큼 밀릴 때도 굉장히 좀, 어, 강한, 네, 언더 슈팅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면 잘못하면 페이크 모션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라인을 하나 잡고 가시는 게 좋고요. 십 분봉 기준 오일선을 일단 잡고 이탈 없으면 홀딩 하시는 거. 네, 이탈 시 매도, 이탈 시 매도고요. 이탈 마감 시 매도고요. 돌파 마감 시 재매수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네, 좋은 대응을 좀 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네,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